조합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민주유플러스노조 십팔 대 위원장 노상규입니다. 지난 이천이십 년은 우리가 살아온 그 어느 때보다 어렵고 힘든 한 해를 보낸 것 같습니다. 연초부터 코로나십구라는 바이러스로 인해 이동이 제한되고 집합이 금지되는 상황에서 우리의 삶은 점점 더 위축되고 자유롭지 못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느 해보다 더 높은 성과를 일궈냈습니다. 하지만 그 성과에 대한 보상은 여전히 미흡하고 제대로 격려받지 못한 것이 사실입니다. 노동조합은 이런 현실을 극복하기 위해 더욱 정진하고 노력할 것입니다. 이천이십 년은 노동조합으로서 최악의 한 해였습니다. 노동조합의 힘은 조합원들과 함께하는 조직력에서 나옵니다. 그런데 그럴 수 없는 외부적인 환경으로 인해서 많은 노동조합들이 한계에 봉착하고 위축되었습니다. 그렇다고 손 놓고 주저앉아 있을 수만은 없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은 소외라고 합니다. 우직하고 묵묵히 헤쳐나가는 실천의 한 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서로 떨어져야 살 수 있다는 언택트 시대라고 하지만 인간은 그리고 노동조합은 함께해야 살 수 있기에 힘을 모으고 하나가 되기 위한 사업들을 하나씩 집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천이십일 년 조합원의 날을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단체협약에 보장된 조합원 교육시간을 활용하여 근무시간 중에 대의원을 중심으로 조합원들이 모여서 각 부서별 문제점이나 건의사항을 파악하고 이를 집중하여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뿐만 아니라 조합원이 참여하는 노동조합을 지속 발전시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해 노동조합에서 진행한 민중가요 부르기, 인증샷, 전태일 독후감, 사업 아이디어 공모에서 보여주신 조합원 여러분의 참여는 노동조합이 가야 할 방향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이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위축되지 않겠습니다. 할 것은 하면서 거침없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비록 네 개의 노동조합으로 나뉘어 사측을 상대하다 보니 분산되어 보이지만 다른 노동조합들과 함께 힘을 모을 수 있도록 좀 더 적극적으로 제안하고 다가가서 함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구걸하지 않고 당당하게 우리의 요구를 제시하고 관철시켜 나감으로써 자랑스러운 민주노조의 전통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모쪼록 건강 유의하시고 우리가 하면 된다는 확신으로 이천이십일 년 조합원 여러분과 함께 힘차게 달려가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